리얼리티 프로그램 신랑수업 마지막 후에서 동완과 윤아의 감동적인 약혼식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된 약혼식에는 가족 친구들과 함께 약 천 명의 손님들이 참석했습니다. 동완은 검은색 정장을, 윤아는 순백의 웨딩 드레스를 입고 빛나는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예식장에 들어오는 윤아를 보고 동완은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달콤한 키스를 나누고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윤아의 아버지는 윤아를 꼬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동완아, 윤나 잘 부탁해라는 아버지의 당부에 동완과 천 명의 손님들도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약혼식은 신랑 수업 프로그램의 완벽한 결말을 장식했습니다. 프로그램은 두 사람이 진정한 사랑을 찾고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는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동완과 윤아의 진정한 사랑을 찾는 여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윤아는 과거 남자친구에게 배신당한 경험을 가지고 있었고 동완 또한 사랑에 대한 실망을 경험했습니다. 이러한 상처 때문에 두 사람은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서로를 향한 진심과 노력을 통해 동완과 윤나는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진정한 사랑을 찾았습니다. 신랑수업 프로그램은 두 사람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선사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두 사람은 앞으로도 서로를 의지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갈 것입니다. 윤아와 동완은 신랑수업 프로그램 참여를 통해 서로를 만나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함께 다양한 시련을 겪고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나누면서 점차 사랑을 키워나갔습니다. 신랑 수업은 윤아와 동완이 서로에 대한 마음의 장벽을 넘어 진정한 사랑을 찾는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프로그램을 통해 두 사람은 서로를 믿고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우고 성장했습니다. 윤아와 동완의 결혼 약속은 사랑의 힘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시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사랑으로 모든 어려움과 시련을 극복하고 결국 하나 되기로 약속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윤아와 동완의 행복한 모습에 감동을 표했습니다. 두 사람이 앞으로도 서로를 사랑하고 아껴주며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을 전했습니다.